오늘은 믿음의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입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니라. 아멘. 자, 오늘은 마태복음에서 성경을 보았는데요. 마태복음 육 장에는 우리들에게 구제할 때에 은밀하게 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고, 또 기도할 때에도 너희는 은밀하게 기도하라, 자랑하지 말아라, 그리고 또 외식으로 금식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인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하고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정말 하나님을 섬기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두 주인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두 주인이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할 때에 어, 사람, 사람을 뜻할까 그러는데 제가 바라볼 때는 큰 의미에서 이렇게 바라볼 때 여기서 두 주인은 하늘과 땅이라고 두 개로 이렇게 나누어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늘이라는 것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뜻하고 땅이라는 것은 땅에 있는 세상의 모든 것들을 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권력에 취해서 그 권력을 섬기다가, 또 돈에 취해서 돈을 섬기다가, 명예에 취해서 명예를 섬기다가, 또 지식에 취해서 지식을 섬기다가, 여러 가지 이렇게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섬기는 것, <clears throat> 이것과 바로 하늘의 하나님을 섬기는 것, 이 두 가지를 대조해서 우리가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육 장 이십사 절에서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십오 절에서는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 삼십삼 절에 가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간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이 믿음이 감정에 치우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감정에 치우친다는 것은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를 비유할 수가 있는데, 음식을 먹을 때 음식을 가져오는 사람이라든지 분위기라든지 이런 것에 치우치게 된다는 것이죠. 좋은 분위기라든지 예쁜 사람이 음식을 가져오면 맛있게 잘 먹고, 이런 부분을 바로 감정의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사람은 지식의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를 가정해 보면 분위기가 좋든 안 좋든 상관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좋든 안 좋든 상관하지 않습니다. 주방장에 어떤 사람이든지 상관하지 않습니다. 오직 음식만 판단하는 것이죠. 그래서 음식이 맛있으면 맛있는 거고 음식이 맛없으면 맛없는 거고, 오로지 그 음식 하나를 놓고 생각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바로 지식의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정의 사람이 되어서도 정말 합당하지 않는 사람, 지식의 사람이 되어서도 별로 합당하지 않는 사람, 그러면 우리는 어떤 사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될까요? 바로 의지의 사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의지의 사람이라는 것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인데, 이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견고한 사람을 바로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종교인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도 여러분에게 얘기를 했듯이 살아있을 때 정말 종교인이 자기 동상을 대학에 세운다. 그리고 제막식에 참석을 한다. 이것이 바로 종교인인 것입니다. 정말 자기 자신을 위하여 믿음을 가지고 있는, 종교를 가지고 있는 이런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종교인을 봅니다. 자기의 죄악을 덮으려고 자기가 정말 올무에 정말 걸려들지 않으려고 죄악과 이렇게 합쳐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인을 축복하고 범죄자를 축복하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사람을 축복하고, 이런 부분이 바로 종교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들은 이러한 모습이 아닌 진정한 신앙인의 모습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생각을 해보아야 될 것입니다.
어느 돈 많은 부자가 병이 났습니다. 병원에, 병원에 가야 하는데 돈이 아까워서 지금까지 가지 않았습니다. 미루고 미루다가 병이 정말 중해져서 할 수 없이 병원을 찾아갔는데 의사가 말하기를 너무 늦어서 손을 쓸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는 의사의 손을 붙들고 하소연합니다. 나는 부자입니다. 돈이 엄청 많습니다. 이 돈을 모두 줄 테니 나 좀 제발 살려주십시오. 의사는 쓴웃음을 짓고 맙니다. 건강할 때에는 재물이 소중한 줄 알지만 중한 병에 들고 보니 재물이 아무것도 아니었던 것입니다. 아무것도 못 가진 것이니 지, 어, 아무것도 못 가진 것이나 이렇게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뒤늦게 정말 자기의 작아진 모습을 발견했던 것입니다. 자, 우리들이 정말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이렇게 미련한 부자와 같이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들은 정말 의롭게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지혜롭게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가장 중요한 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조금 전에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땅, 땅에 쌓아두지 말라.
<clears throat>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두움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자, 지금 이 시대는 모두가 어두움을 추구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정말 절반이 넘은 것 같습니다. 이 어두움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면서 입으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들이 빛이라고, 어둠을 이겨내겠다고 이렇게 거꾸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면서 우리 국민들에게 눈과 귀와 입을 막아버리고 자기들이, 자기들이 보여주는 것, 자기들이 들려주는 것, 자기들이 말하는 것만 이렇게 정말 옳다고 하고 있는 이러한 세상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들은 정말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올바른 판단을 해야 됩니다. 믿음의 사람이라면 올바른 판단을 하고 정말 신앙인이라면 올바른 판단을 하면서 옳은 길을 걸어갈 수 있지만 종교인이라면 정말 그 사람은 우상, 우상을 숭배하듯이 또 거짓을 이렇게 추종하듯이 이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이 세상의 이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이렇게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깨우침을 주고 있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생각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이 못하였느니라. 자, 하나님이 지으신 것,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 하나님이 생각하신 것, 이 모든 것들이 우리들의 정말 모든 부귀 영화를 다 합친다고 해도 정말 하나님의 피조물 아주 조그만 정말 야생화 길가의 잡초 하나만도 못하는 삶이 바로 우리의 삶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으시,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가 믿음의 큰 믿음을 가지라는 거거든요. 정말 겨자씨한 믿음이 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입으로 말한다면, 찬양하고 기도한다면 바로 여러분들은 이 작은 믿음의 겨자씨만큼한 작은 믿음이 자라나서 바로 커다란 나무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들이 저 천국에 복음이 전파되는 그러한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자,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면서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됩니다. 자, 그 나라를, 그의 의를 구할 때 우리들에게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이렇게 주님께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자, 재물이 많은 사람이 어, 마태복음 어, 그 이제 마태복음 십구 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젊은 부자, 어떤 어떤 성경, 어, 우리 성경에는 예, 어, 마가복음, 누가복음에도 나오고 있는데 어떤 어떤 곳에는 젊은 젊은 청년이라고 하고 또 부자라고 하고 율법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말들을 살펴보면 예수님을 찾아왔던 재물이 많은 사람은 부자이면서 젊고 또 율법학자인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 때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앉아 묻자오되, 자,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었다. 자, 부자이면서 율법 선생님이시면서 또 젊은 사람인데 미래가 창창한 이 사람인데 바로 예수님 앞에 와서 무릎을 꿇었다. 이 말은 굉장히 올바른 자세이고 정말 겸손한 자, 자세이고 예수님을 그만큼 신뢰하고 있다는 그러한 증거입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정말 이 질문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고 저 천국에 갈 수 있겠습니까? 이러한 질문입니다. 우리도 이러한 질문을 계속할 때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커다란 믿음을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렇게 성경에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모습이 정말로 바람직스러웠단 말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있고 겸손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그 사람이 말하는 것이 정말 내가 이 세상을 멋지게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질문이 아니라 바로 영생을 얻으려면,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저 하늘나라, 저 천국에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질문하니까 예수님께서 그 사람의 모습이, 그 사람의 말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그러하면 영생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젊은 율법사 또 부자인 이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재물이 많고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버리고 말았습니다. 바로 저 천국이 바로 눈앞에 있는데 그 천국을 돌아서 지옥으로 가버리고 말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의 삶도 이렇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맨 처음에 제가 정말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라 그랬는데, 두 주인은, 한 주인은 바로 하늘의 하나님이고 두 번째 주인은 바로 땅의 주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부자 청년 율법사, 정말 어, 율법사는 바로 하늘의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땅의 또 다른 주인, 바로 재물을 따라가고 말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둘러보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 제자들이 이 말씀에 놀리는지라. 예수께서 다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얘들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하늘에 저 천국에 들어가려면 땅의 주인을 섬기게 되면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도 더 어려운 것이 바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라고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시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제목이 믿음의 사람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두, 우리들에게는 두 주인이 있는데 하나는 하늘의 하나님, 또 하나는 땅의 여러 가지 주인들. 예, 이 주인들을 우리가 섬기다 보면, 땅의 주인들을 섬기다 보면 하늘나라의 하나님을 제대로 섬길 수 없다. 그리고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없다. 이러한 모습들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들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간다는 것은 좁은 문을 말하는 거거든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성경에 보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크고 넓은 길은 많은 사람이 다녀서 정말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가 가기 쉽지만 주님께서는 좁은 길을 가라고 합니다. 좁은 길은 협, 좁고 협착해서 가기가 힘들고 많은 사람이 찾지 않는 그러한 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좁은 길을 걸어서 좁은 문을 들어가는 것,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사람의 삶이 되어야 되겠고, 우리 믿음의 사람의 목표가 되어야 되겠고, 결국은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저 천국문에 이르는 것이 우리의 삶 전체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은 정말 이 믿음을 가지고 의지의 사람, 감정의 사람이, 감정의 사람이 아니라 정말 지식의 사람이 아니라 정말 의지의 사람으로서 저 천국에 모두 들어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